지금 보이시는 것은 당귀거든요. 보면 당귀가 지금 산에 지금 큰 게 아니라 제가 이것을 산에 때 심어놨어요. 예전에 오일장을 한 삼월 한 말일 정도에 오일장을 갔, 오일장을 갔는데 당귀를 이렇게 모종을 팔더라고요. 그때 아저씨가 이렇게 고추 모종도 팔았는데 지금 아주 작은 걸 심어놨는데 지금 어차피 키, 지금 키울 때가 지금 인자 좀 심을 때지, 그때는 추워서 그때 뭐 꽃숨치도 오고 살까 했는데 그래도 안 죽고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고추도 지금 나오려고 지금 뭔가 공구리가 졌거든요. 지금 어, 춥다길에 제가 비닐을 또 이렇게 덮어놨다 지금 보여드리려고 지금 비닐 걷은 거예요. 음, 지금 여기가 야산인데 이건 사람이 안 다니면 돼요. 안 다니고 이게 지금 이거 보이시는 것은 열무예요. 열무. 열무인데 지금 얘는 모종을 심은 게 아니라 씨앗을 심었어요. 열무가, 열무는 씨앗만 심어도 이렇게 잘, 이렇게 잘, 잘 자라더라고요. 그러니까 여기 지금 땅에서 지금 보시면 이거 아시는 분들 알겠지만 취, 취가 지금 이렇게 자연적으로 지금 옆에 지금 땅에 지금 같이 났어요. 여기에 취가 많거든요. 취 향기 좋죠. 열무가, 열무가 제일 잘 크는 것 같아요. 보니까. 온 김에 우리 당귀 효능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
당귀는 옛날부터 한방에 많이 사용하는 약용식물이요. 이 당귀의 어원은 옛날에 중국 사람들이 그 전쟁에 나간 남편을 그 품속에다 당귀를 넣어준 것에서 유래가 된 거래. 예. 기력이 없을 때 먹으면 기운이 회복될 것을 믿어가지고 그렇게 넣어줬다네. 요즘은 재배를 해갖고 수확량도 많고 그래서 그 겨울에도 먹을 수 있고 한데 옛날에는 그 딱 이런 봄철? 그럴 때만 먹었는가 봐. 요즘은 그 당귀 그 우리 나물로도 무쳐 먹고 쌈채소로 많이 먹잖아.
나도 이게 신선초나 이거 당귀 이어가지고 삼겹살 먹을 때 이렇게 먹거든. 보통 분들도 그렇게 드실 거야. 열무도 그렇게 드시겠고.
응. 이 당귀는 기침하고 불임증, 악장, 부스럼, 냉병 등을 낫게 하고 속을 좀 따뜻하게 해가지고 통증을 먹게 해준대. 그리고 오장과 피를 그 보호해가지고 새살을 돋아나게 하는 효능이 있어. 그리고 또 당귀는 성질이 따뜻하고 맛은 달고 독이 없어. 그래서 모든 풍병이나 혈병, 허로를 낫게 하고 굳은 피를 좀 풀고 새 피를 이렇게 돌게 해주는 그런 효능도 있고, 그 여자들의 복루와 불임, 불임에 주, 주로 쓰인대. 그래서 뭐 어혈이 뭉쳐갖고 그 검은 거 막 그런 거 있지. 그런 것도 풀어주고.
이 또 차로도 많이 마시거든. 요새는 당귀차는 별로 안 먹잖아. 거의 쌈으로 많이 먹지.
나도, 나도 쌈을 먹지, 다 찬우는 안 먹지.
음, 이게 그 물질 대사나 내분비 기능을 도와서 떨어진 기력을 많이 회복시켜준대. 그래서 옛날 그 중국 사람들이 남편한테 해줬던 것이 맞는 거지. 기력을 보호한다는 게. 그리고 그 뭐냐, 그 당귀가 그 뇌에 치명적일 수 있는 그런 무슨 독성 성분이 있는데 베타 아미노이드라는 독성 성분을 감소를 시킨대. 그래갖고 뇌세포를 보호해주기 때문에 이게 또 치매를 예방한다네.
아, 치- 치매 막이 조금, 좋은 거구만. 치매 요즘에 현대에서 제일 무서운 병이 암, 암보다 더 무서운 게 치매라는데,
응. 우리 요새 그 탈모에 좋은 거 많이 얘기했잖아. 이것 또한 탈모에도 좋대.
탈모, 치매에 좋은
응, 그거 차로 꾸준하게 마시면 장 운동을 시켜가지고 변비를 또 개선시켜주고 소화 불량에도 좋고 그리고 그 여자들 그 자궁 조직을 재생을 시켜준대. 아마 그 당귀는 옛날부터 조선시대 뭐 사극 같은 거 보면 나오잖아.
특별한 효능이 있구만.
뭐 여자들이 많이 사용하는 여자의 자궁 건강에 좋아. 혈관 내 뭉친 혈, 뭉친 혈전도 풀어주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고 빈혈에도 좋고.
아, 좋은 효능이 많구나.
응.
당귀도.
근데 또 주의할 것이 있어.
부작용, 어,
응. 당귀는 자궁을 수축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절대 임산부는 당귀를 먹으면 안 돼.
그러지. 수축하면 얘기를 못 나오지.
응. 유산이 될 수가 있어. 안 좋은.
아, 부작용이, 큰 부작용이 있구만.
음. 그리고 또 선천적으로 장이 안 좋은 사람들 있지. 그리고 그 소화기관이 안 좋은 사람들.
약한 사람들 많이 있지.
응. 아니면 설사나 묽은 변을 보는 사람들이 있거든. 그런 사람들은 당귀를